네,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데스크 셋업 소개해드리겠어 나왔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어, 서울의 조그만 이제 공대를 다니고 있- 있는 예, 사 학년 재학 중인데 취업준비생 신동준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럼 이 셋업을 할 때 비용을 어떻게?
어, 사실 한 데스크 테리어에 관심 가진 지가 한 삼 년 정도 돼가지고 알바할 때는 또 알바했던 비용이랑 그리고 용돈 또 여느 대학생들과 다르지 않게 용돈 모아서 이제 진행했던 것 같고, 제가 따로 뭐 술이나 이런 취미가 잘 없어가지고 그냥 웬만하면은 네, <laughs> 그쵸.
네. 아. 아. 네네네. 네네. 네. 그 공성으로 나오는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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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웬만하면은 거의 데스크테리어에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오늘 셋업 보여주시는 거는 대략 가격대가 어느 정도?
어, 데스크만 봤을 때는 한 대략 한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 정도 들지 않았나.
네. 어, 그러면 한번 데스크테리어 보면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전체적인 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와, 제가 첫눈에 봤을 때는 화이트 셋업의 정석이다. 여기 왼쪽 편에 있는 요 가구도 그렇고 요 방 전체가 완전 화이트 화이트하게 꾸며져 있네요.
처음 이제 구상했던 것도 그냥 화이트 톤으로 다 맞추고 싶어서 가구들도 다 웬만하면 화이트 톤으로 구매를 했고, 좀 화이트 제품이 없는 제품들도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제품들만 이제 블랙으로 좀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 전 셋업이 벙커 침대 셋업이었잖아요.
네, 전에 셋업은 약간 이런 느낌의,
네. 아, 요렇게 되어 있었던.
네, 위에는 침대였고 이제 밑에는 이 미터짜리 상판에다가, 네, 이 미터였어요.
네네. 이 미터짜리요? 엄청 컸네요.
네, 엄청 큰 이제 책상에다가 화이트 시트지를 좀 붙여가지고 좀 이렇게 셋업을 했었는데, 벙커 침대 사용해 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는데 좀 쓰다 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네네. 아, 네네. 네네. 아, 어떤 게, 아, 침대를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요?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도 그렇고 그냥 여러 가지로 좀 불편해서 인테리어 하는 김에 좀 바꿨습니다.
아, 네네. 네네. 아, 먼저 이 책상은 어떤 책상이죠?
책상은 그 오프레임사의 그 이제 듀얼 모터 모션 데스크인데, 이제 모션 데스크 셋업을 한번 꼭쯤은 꼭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게 되었고, 아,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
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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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요게 독특한 게 원래는 여기 컨트롤러가 이쪽에 튀어나와 있잖아요.
네.
근데 요게 컨트롤러,
네, 매립형으로 된 거를 일부러 찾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걸로 이제 터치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가요?
네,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여기를 좀 누르고 있으면은 이게, 네, 그리고 세팅했던 값대로 저는 이제 서서 할 때 저 높이에 맞는 값으로 설정해 놨는데 이게 아마 한 백이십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네네. 아, 락을 풀어줘야 되는 거구나. 아, 네네네. 아, 상당히 높게 올라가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네, 그리고 네.
어, 그리고 되게 조용하네요, 그리고. 이야, 그리고 밑에 쪽에 보니까 와, 선 정리가 일단 <laughs> 기가 막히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아니, 여기 선반 쪽에 나와 있어서 요 정도 보이는 정도는 진짜 어쩔 수 없거든요.
아, 그쵸.
근데 그 외의 것들을 전부 다 요렇게 해가지고 선 감는 거 그걸로 하신 거죠?
아, 네, 맞아요. 쿠팡에서 그냥 선정리 용품 같은 거는 웬만한 거 다 주문을 해가지고 그냥 선만 좀 가릴 수 있는 화이트 제품으로 구매해서 덮어놨습니다.
네네. 네네. 요거 뒷면에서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아, 알겠습니다.
어, 근데 요 아래쪽에 왔는데 요, 요 뭐예요? 맥세테예요, 이거?
아, 이거는 이제 그 컵 홀더인데 그 오프레임에서 같이 이제 책상이랑 일체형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네. 아,
근데 이제 평소에 제가 컵을 책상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위에서 펠트 매트 여기 위에다 놓고 사용하니까 네, 저기는 이제 평소에는 좀 이렇게 접어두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어, 네네네. 네네. 그리고 밑에 쪽에는 피씨 홀더를 또 따로 두셨네요.
저것도 오프레임사의 그 일체형으로 나온 이제 피씨 홀더인데 제 피씨가 미들 타워라서 맞는 제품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피씨 홀더 치고 팔만 오천 원이면은 좀 이제 가격이 좀 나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네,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죠. 조금 두께가 있죠. 오, <laughs> 그러게요. 네. 어, 보통은 아무리 요 그 모션 데스크에 같이 딸려 있는 거여도 한 사만 원대, 오만 원대 요 정도긴 하거든요.
네, 맞아요.
어, 조금 가격대가 있긴 하네요.
네네.
근데 요것도 직선으로 깔끔하게 딱 떨어지면서 요 케이스랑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아, 네.
그 가능하면 저는 피씨 홀더는 진짜 무조건 추천하는 파라서 이게 밑에 쪽에서도 떨어져 있고 또 특히나 모션 데스크인 분들은 위쪽에다가 아예 둘 거 아니면은 선이, 선 때문에 무조건 위에 있어야 되거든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오면은 여기 footrest가 또 따로 있네요.
네.
요건 어떤 제품이에요?
아, 이것도 그냥 쿠팡에서 찾다가 그냥 구매하게 된 제품인데 좀 오래전에 사서 가격은 잘 기억 안 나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쪽에 좀 올려놓고 사용을 하고 이제 좀 편, 네.
네네. 네. 네. 아, 그쵸. 조금만 올려줘도 사실 괜찮으니까.
네, 그쵸. 그래서 그리고 평소에 좀 영상 시청하거나 좀 이렇게 누워서 볼, 뭔가 볼 때 여기에 올- 발을 올려놓고 사용하는 용도로.
네네. 아, 네네. 딱 요 친구만 조금 오래돼가지고 색깔이 안 맞춰져 있는 거군요.
네. 네, 아직 그 동기화가 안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와서 이제 제품들 살펴보면은, 어, 가장 첫 번째로 저는 이 모니터 arm이 되게 예뻐요.
아, 네.
요건 어떤 제품이에요?
이제 카멜 마운트에 여러 모니터암이 있는데 저는 좀 이제 디자인이 깔끔한 제품을 찾다 보니까 카멜 마운트 고든 디자인 모니터암 이렇게 돼가지고 하나당 하면 구만 얼마씩 했던 것 같은데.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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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고든이면은 좀 상위 라인업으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네. 가격대가 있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듀얼 모니터암을 살까 했었는데 저는 이렇게 좀 편하게 움직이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저는 이제 실제로 이 셋업을 구성할 때 이제 이 모니터가 침대에 누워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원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싱글로 두 개 구성했습니다.
아. 네네. 네네. 네. 네. 아, 네네네. 그럼 이거 이제 침대에서 보실 때는 돌려가지고 요렇게 화면을 보시는 거예요?
네. 네, 그냥 내려서 하면은 되게 티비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아. 어, 이 공간 활용 되게 잘하셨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아, 맞다. 이거 들어오면서 아까 전에 또 궁금했던 건데, 책상을 배치할 때 모니터가 입구에서 안 보이게 배치하는 거, 아니면은 아예 벽면에 붙은 거, 뭐 이렇게 배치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여기 중앙에다가, 그리고 심지어 딱 입구에서 들어오면서 바로 <laughs> 보이는 이 배치를 한 이유가 딱 있나요?
네. 잠 자는 공간이랑 제가 뭐 공부를 하건 뭐 게임을 하건 그런 공간이랑 분리를 하고 싶었던 게 컸는데 이제 너무 방이 이 평 남짓 이렇게 좀 조그맣다 보니까 아무리 구상해도 이런 구조가 이제 베스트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네. 아. 네. 아, 대략 배치상으로는 사실 이쪽에 벽면에 붙였어도 나쁘진 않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은 공간 분리가 안 됐겠군요.
네, 그것도 생각을 했던 배치 중에 하나였는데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하고 선정리를 좀 빡세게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아, 네네. 네. 아, 또 선정리 얘기 나왔으니까 뒤쪽에서 한번 보면은, 와, 진짜 제품이 이렇게 많은데 심지어 오디오 인터페이스 있고 막 스피커 있고 이러면 진짜 선정리가 난리 나거든요.
아, 네. 이거를 네. 네.
진짜 거의 안 보이네요. 다 정리가 되어 있고.
하. 네.
얼마나 걸리셨나요 이거?
계속 좀 수정하긴 했지만은 한 대략 한 다여섯 시간 정도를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진짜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근데 심지어 이거 이제 한번 배치 바꾸려고 하면 이제 선정리 때문에 못 바꾸는.
네, 맞아요. 힘들더라고요. 아, 저는 못 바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야, 알겠습니다. 어, 모니터 선반.
아, 네.
요거는 지금 두 개가 별도인 제품인 거죠?
소홍님 화이트 셋업 보면은 이제 뭐 케이시스 모니터 상판, 아, 뭐, 뭐 받침대 해가지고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아, 네네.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이거 하나당 한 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네.
와, 저렴하다. 근데 이게 또 거의 두께감도 비슷해서 이 별도 제품인 거죠?
네, 둘 다 케이시스 제품인데 별도 제품이라서.
아, 아, 그 두께감이 딱 일정해가지고 일체감이 좀 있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거는 서랍이 있어요.
아, 원래 서랍이 있는 거예요?
그 서랍을 빼고 그냥 여기다가 이제 이 덱을 넣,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아,
디에이씨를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아, 아, 덱이었군요, 이게.
네, 네. 사실 이거는 그 제가 화이트 셋업 구성할 때 스피커도 바꾸기로 했는데, 이제 이거를 처음에 중고로 샀어요.
네. 네네. 패시브. 네네.
네, 모르고 샀는데 패시브 스피커더라고요.
패시브구나. <laughs> 네.
<laughs> 아, 네.
아, 그래가지고 덱까지 영입해온. 패시브를 쓰면 좀 좋은 점이 있나요, 근데?
아, 음질이 확실히 좋긴 한데, 아, 막 그렇게 제가 일반인이다 보니까 막 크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그냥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자기 만족의 영역도 좀 있으니까. 네네. 아, 근데 실제로 근데 노이즈도 되게 적어진다고 하더라고요, 패시브를 쓰면은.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리고 요 하단부를 보면은 데스크 매트가 펠트 소재로 되어 있네요.
네.
어, 요 화이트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건 어떤 제품이에요?
아, 이것도 그냥 오늘의 집에서 보다가 구매를 했는데, 사실 그 에이트님 영상에서 보면은 이제 펠트 소재로 된 걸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참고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링크 타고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아, 사실 저도 딱 완전히 똑같은 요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장시간 사용하면은 살짝 보풀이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음. 아, 저도 안 그래서, 안 그래도 올라와서 그 여기 보면은 보풀 제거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걸로 한번 이렇게 했더니 부드러워지더라고요.
네네. 네. 아. 어, 저 사실 방금 전에 그 만져보고 놀랐던 게, 아, 이거 새 거구나 약간 이 생각했거든요.
아, 좀 써- 사용했는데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네, 이거 괜찮습니다.
아, 와, 대박이다 이거. 이거 다이소에서 한 오천 원 막 이런 거잖아요.
아, 네, 맞아요. 얼마 안 해요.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네, 쉽게 구할 수 있는 보풀 제거기를 이용해서.
아, 저 집에 딱 똑같은 색깔이랑 또 어두운 색깔 두 가지 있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어두운 색깔 맨날 쓰니까 여기가 점점 걸리더라고요, 마우스가.
맞아요. 맞아요.
아, 해야겠다, 집 가서.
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그래서 이게 약간 off the record인데 아마 영상이 먼저 올라갈 거예요. 그 제가 먼저 할 때는 이거 소모품이라서 나 이거 갈아줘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네. 아,
와, 대박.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계속 써야겠다. 그리고 키보드는, 아, 유명한 키보드네요. 이거 어떤 키보드죠?
네, 그 아마 에이팀 영상에서 정말 많이 나왔던 제품이긴 한데 큐케이 칠십오라고 커스텀 키보드에서는 진짜 그냥 웬만한 분들 알고 계시는 제품인 것 같은데,
네네. 네네. 하, 근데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네, 있죠. 근데 그리고 또 심지어 비쌀 때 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얼, 얼마대?
<laughs> 항상. 아, 네, 오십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어, 오십만 대면은 구매하신 분들 평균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아, 아, 그래요? 아, 다행입니다.
네.
요즘에 또, 아니, 올라오는 거 보니까 조금 커스텀 키보드 가격이 조금 많이 내려간 것 같아서,
네. 네. 아, 그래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요거의 매력은 어떤 건가요?
저는 처음에 데스크테리어 관심 이제 갖게 되고 나서 이제 다 키보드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저도 같이 관심을 갖게 되어서 찾아보니까 이 도각도각 소리가 한번 이렇게 치면은 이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조약돌 같은 이 굴러가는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구매를 하게 됐고, 그냥 자기 만족의 <laughs> 영역인 것 같아요.
아, 그쵸. 네네. 네네. 아, 약간 조약돌 같은. 네네. 네.
사실 막 일반인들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키보드에 오십만 원 쓴다고 하면 진짜 미쳤다고 할 텐데, 네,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네. 네네. 네. 근데 우리는 술을 안 마시니까.
아, 그렇습니다.
술을 안 마시니까.
<laughs> 네.
<laughs> 술 마실 비용에 나는 내 취미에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사실 이거 한 번 쓰면은 계속 쓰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앞으로 계속 가져갈 제품입니다.
그쵸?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 시선을 돌리면 여기는 방 전체가 완전히 화이트 셋업으로 다 맞춰져 있잖아요.
네.
딱 책상에서 시선을 딱 돌리면 여기인데, 여기는 이제 취미장이랄까요?
네, 그냥 이것저것 좀 올려놓는 용도의,
어, 여기 키보드에 또 서브용이 또 있네요. 네.
여기 큐케이 칠십오는 풀 알루미늄으로 돼가지고 무겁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 이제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사용할 때 무선으로 가져가서 사용하려고 키보드를 따로 샀고, 그러려고 산 것도 있고, 그리고 이게 이 제품이 유명하더라고요.
네네. 아. 네네. 네.
그 독거미 키보드라고 해서 한번 궁금하기도 해서, 네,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구매해봤고, 한 육만 원, 오만 구천 원 이렇게 구매했던 것 같은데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아, 네네네네. 또 가성비로 유명했던, 네. 아, 알겠습니다. 이거 침대 용도로 또 사신 거는 또 처음 봤네요.
아, 네.
와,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제가 놓고 가는 게 있을까요?
이게 사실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그 침대에 누워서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침대에 누워서 사용하기 좋은 이제 받침대인데, 사-, 살짝 이제 그냥 가볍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돌려서 키보드랑 마우스 같은 거를 가져가서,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펴서 기울기 조절이 돼요.
어? 네네. 어, 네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와. 마우스랑. 아. 네. 아, 원래 침대 용도로 나온 거는 아니죠?
그래서 침대 용도로 나온 거예요. 베드, 베드 독서대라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각도 조절을 하-, 해서 누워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아, <laughs> 정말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때 그냥 이렇게 누워서, 그냥 이렇게 누워서 있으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진짜 사람 똥 싸는 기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대박이다. 네네. 완전 힐링 제대로네요, 이거는.
이렇게 뭐 이렇게 있으면 누워서 뭐, 뭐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정말 좋은 제품이라서
누워서 게임까지도 사실 가능을 하겠네요.
해봐, 해봤는데 사실 네, 좋긴 한데 좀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약간 흔들리니까요.
네, 약간 흔들려서.
좀 약간 시청하는 용도로 좋다.
네, 맞습니다.
어, 그 와중에 저 약간 아까 전에 요 손 돌릴 때 이 뒤쪽 부분이요.
네.
요게 뭐예요?
요 같이 제품이 원래 있던 건가요?
아, 제품이 원래 이렇게 붙여서 나오는 거고 선정리하기 좋게 좀 제품이 나와서.
야, 확실히 고든이, 아니 원래는 그 보통 트레이 그 있어가지고 거기에 딸칵 하는 방식이잖아요.
네. 아, 네.
확실히 이게 고급진 라인업으로 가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약간 네, 스웨이드 소재 네, 이런 거 해가지고 아, 확실히 고급진 게 좀 다르긴 하네요.
뭐 스웨이드 소재인 것 같은데.
진짜 모니터암 같은 게 원래 막 약간 가성비 있는 거 이런 거가 한번 유행하면은 또 그거 확 뿌려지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영역이 모니터암 쪽인 것 같아요.
아, 맞, 맞습니다.
가격대를 좀 어느 정도 쓰면은 이게 확실히 예쁘기도 하고 이 지금 조작하는 거에서도 부드러운 게 좀 달라가지고.
네, 맞아요. 저 원래 저도 좀 싼 거 샀었거든요.
네네.
한 이, 삼만 원대 되는 모니터를 사용하다가 이제 이걸로 바꾸고 나서는 부드러움이랑 이런 게 진짜 확실히 말씀하신 대로 달라가지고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네. 그쵸, 확실히 다르죠. 네네네. 네, 그럼 이렇게 화이트 셋업의 정석을 보여주셨는데 어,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지금 제가 이제 취업 준비하는 이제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전국에 계신 취준생들과 그 수험생분들 조금 열심히 이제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네네. 네. 아, 저도 그 기간이 있었지만 꼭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잘 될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